귀신의 장난도 병하고 연관이 있는 게 많아요. 그 귀신, 근데 귀신 빼버리면 병이 안 아파지는 경우도 있어. 알았죠? 네. 암이 싹 없어지는 수도 있어. 물론 내가 암은 물러가라고 그러지만은 귀신만 빼도 암이 낫는 수가 있다. 알았죠? 네. 귀신의 장난이야. 음. 여기 어떤 사람이 하늘궁 주변에서 하늘궁 오는 사람 붙들고 자기 장사를 하고 있었어. 저쪽에서, 송추에서. 그러다가 갑자기 어떻게 됐어요? 멀쩡한 사람이 암이 걸려서 죽었어. 암이 걸려 죽었는데 자궁 쪽에 암이 걸렸는데 직장암인데 배가 이만큼 나오고 밑에가 이만큼 나왔어. 항문 바깥이 이만큼 튀어나와. 그래가지고 돌아갔는데 내 사람들 오는 사람을 데려다가 다 <laughs> 안태했겠지. 그렇게 하면 되겠나? 안 되는 거야. 근데 갑자기 직장암이 걸렸어. 항문에 혹이 이만한 게. 음, 그러더니 그게 병원에서 수술도 못해. 그래서 어느 병원에서 돌아갔노? 강남 성모, 아, 여기 구파발 성모병원에서 돌아갔어. 얼마 돌아간 지 일 년 안 됐지.
그렇죠. 몇 개월.
몇 개월 됐어. 그러니까 갑자기 지금 그 내를 뭐, 뭐, 그 고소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은 갑자기 대장암이 사기가 돼버려. 사기라고 그러더라고. 누가 그러냐? 형사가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 대장암 그렇게 걸렸다고. 어, 그러니까 이, 그, 그 사람 출두를 안 하는데 왜 그러니까 몸이 암 때문에 아파서 안 나온대. 그래 병이 내가 뭐 병을 알려고 했나? 형사가 왜 그 사람은 조사 안 받고 왜 내만 조사 받냐? 어, 그 사람은 대, 대장암이 심해가지고 좀 못 나온다. 어, 멀쩡해. 내한테 막 안태할 때 멀쩡했던 사람이 벌써 그냥 이게 말기가 된 거야. 음, 속도 빨라요. 절대 우리는 남을 모함하는 거 조심해야 돼. 귀신들이 돌아다녀. 자, 여기는 귀신 없어 이제. 알았죠? 알았죠? 음. 뭐 이거 귀신 쫓아내고 굿을 하고 소용없어요. 나한테 와야 없어져 버려. 음. 굿이 끝나는 중에 귀신이 또 들어와. <laughs> 그럼 그건 뭐 하는 거예요? 나는 그냥 들어오면 또 내쫓으면 되나? 말 한마디 하면 되잖아. 여러분 팔종까지 지금 몇십만 명 귀신을 내쫓았어 지금. 알았죠? 음. 정성이면은 그게 지성이면 감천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정성은 종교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더군다나 하늘궁을 위해서 정성을 들였다. 대단한 거지. 맞죠? 네. 그러니까 정성 다음에는 신뢰, 그 다음에는 사랑, 그 다음에는 봉사, 애제, 도울 제자, 남을 돕는 거. 그것이 화복보응, 성신애제 화복보응이 우리 민족의 사덕이에요. 그게 화와 복과 복 갚는 것과 응는 것을 이뤄낸다. 성신애제가 화복보응을 한다. 그러니까 재앙과 복과 갚는 것과 응하는 것을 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 민족의 사덕은 성신애제, 정성 최고로 줍니다. 그 다음에 팔덕은 뭐예요? 우리 민족의 팔덕은
효, 효제.
효제충신, 예의염치. 알았죠?
네.
오케이, 끝입니다. 그래서 안 그래서? 그래서 갑진년이야. 알았죠? 하늘궁에서 제일 강천수 나온 게 제일 값지지. 그죠? 그래서 갑진년. 지금 강천수가 얼어가지고 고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을사년은 얼싸 좋구나. <laughs> 아니 뭐 수갑채가 잡아가도 얼씨구나 좋구나. 얼싸 좋다. 다 구름이 끼는 게지. 구름 타고 와야 되니까 이리 끌려가고 저리 끌려가고 그래도 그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야. 알았죠?